새싹보리가루의 효능, 건강에 도움을 주는 놀라운 이유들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새싹보리가루의 효능에 대해 소개하고자 합니다. 새싹보리가루는 여러가지 건강에 좋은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완벽한 건강식품입니다. 함께 새싹보리가루의 놀라운 효능을 알아볼까요? 새싹보리가루의 효능. 1. 소화기능 개선 효과. 새싹보리가루에 함유된 식이섬유는 소화와 배변을 원활하게 합니다. 이로 인해 변비와 위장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2. 항산화 성분 효과. 새싹보리가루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인 카로티노이드, 스페룰리나, 비타민 E 등이 함유되어 있어 세포의 노화를 방지하고 피부 건강을 증진시킵니다. 3. 혈당 및 혈압 조절. 새싹보리가루에는 이뇨 작용이 있어 혈압을 낮춰주는 효과가 있을 뿐만 아니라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4. 체지방 감소 및 다이어트 효과. 새싹보리가루에 함유된 클로렐라 성분은 신진대사를 촉진시켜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줍니다. 새싹보리가루의 가공 과정. 새싹보리는 보리싹이 트기 시작한 시기에 수확한 것으로 이 시기의 보리에는 많은 영양소가 함유되어 있습니다. 새싹보리가루는 새싹보리를 말린 뒤 가루로 갈아 만든 것으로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새싹보리가루를 활용한 레시피. 1. 새싹보리가루 스무디. 새싹보리가루와 우유, 과일을 넣고 믹서기로 간편하게 스무디를 만드세요. 2. 새싹보리가루, 빵. 새싹보리가루를 반죽에 섞어 더 건강한 빵을 만들 수 있습니다. 이처럼 새싹보리가루는 건강에 좋은 효능들이 가득합니다. 건강한 생활을 유지하고자 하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하는 슈퍼푸드인 새싹보리가루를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. 새싹보리가루로 건강한 삶을 시작해보세요. 유익한 시간 되셨다면 저희 채널을 구독해주세요.